자, 요게 어렵나 보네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에 대해서 삼각형의 넓이가 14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한번 구해봅시다. 우선은요, 요렇게 삼각형을 그릴게요. 좌표축에다가 삼각형을 표시를 해봅시다. X, Y. 자, 5,5 찍을게요, 그냥. 자, A. 5,5입니다. B는요, 6,0이야. 아, B는 좀 더 오른쪽에 가 있네요. B는 6,0. 이렇게 돼 있고요. 자, 0,A래. X좌표가 0이잖아, 그쵸? 0,A인데, A는 0과 5 사이래. 여기가 요 라인이 5란 말이죠. 여기가 5야, Y좌표가 5. 그치? A가 어디에 있는 거야? 하여튼간 0보다는 크고 5보다 작으니까 여기 어디 사이에 A가 있는 거라고요. 여기에 뭐가 있어? 0,A. A가 있는 거죠. 됐어요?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14래. 자, 한번 더 삼각형 또 이어봅시다. 자, 여기도 좌표를 쓸까요? C 0, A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삼각형의 넓이가 14라는 얘기잖아요. 보입니까? 그럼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해보자. 이 A를 찾아야 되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치? 근데 이의 넓이가 14래. 그러면 요 하얀색의 넓이를 찾아보자고. 요 하얀색의 넓이. 요 하얀색의 넓이는 어떻게 찾을까요? 우선은 얘가 사다리꼴인 거 보이니?
네.
사다리꼴에서 요 14를 빼면 요 동그라미 두 개의 넓이가 나오겠다는 거지. 그치? 자, 사다리꼴 넓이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사다리꼴 넓이. 자, 얼마입니까? 윗변. 요 길이 얼마인지 알 수 있어요? 5죠, 5. 5. 윗변의 길이 5. 더하기 아랫변 6. 5 더하기 6 곱하기 높이. 높이는 얘가 되겠죠? 5 나누기 2 곱하기 2분의 1 해주시면 될 거예요. 그쵸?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2분의, 자, 여기는 11이니까 2분의 55네요.
오케이? 2분의 55. 그런데 2분의 55에서 14를 빼야 되잖아. 2분의 28을 빼야 되겠다. 그쵸? 자, 2분의 55에서 2분의 14, 28이죠. 이걸 빼주시면 2분의 얼마가 됩니까? 10, 27? 이렇게 되겠네요. 27. 오케이? 이게 뭐야, 이게? 이거 삼각형 두 개의 넓이라고요. 2분의 27이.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 찾아봅시다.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이제 삼각형의 넓이는? 자, 삼각형의 넓이. 이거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그쵸? 이게 얼마? 이 길이, 이 길이. A. 그쵸? A. 자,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6 하나. 이렇게. 2분의 1 곱하기 A 곱하기 6 하나 더하기 또 하나는 2분의 1 곱하기 이건 얼마야? 이거는? 봐봐요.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A죠. A. 5에서 A만큼 뺀 거. 여기 5-A겠죠. 자, 5-A 곱하기 얘는 높이가 얼마야? 5. 이렇게. 돼요? 요게 한 게 얼마다? 2분의 27입니다. 2분의 27. 됐습니까? 식 세운 거 이해가요? 나에도 이해가? 응. 그럼 이거 정리해 볼게요. 양변에 두 배를 하시면 등식의 성질. 없어, 약분되고, 약분되고, 약분되고. 됐어요? 양변에 두 배를 곱한 거야. 자, 그러면 여기는 6A고요. 여기는요, 분배 법칙에서 5, 25, 마이너스 5A고요. 여기는 27. 이렇게 나오겠다, 그치? 그러면 A는 이거 넘어오시면 마이너스 25가 돼서 2 이게 나왔네요. 오케이?
응.
그래서 A 값은 2입니다.